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의 성수기의 용셰프입니다.
로로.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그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어, 요즘 이번 주에 보니까 독감 때문에 너무 주위에서 콜록콜록 하는 소리들이 많이 들려오는데, 어, 저희가 이십오 년이 돼서, 어, 모두 다 건강한 한 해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지금의 성수기 파노라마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연초에는 이제 입학하고 졸업 그리고 음. 승진 같은 이제 특별한 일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그런 날 꽃 같은 걸 선물하려고 하는데 그걸 선물하려다 보니까 시간 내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가서 꽃이 어떤지 뭐 주문하기가 너무 어려, 어려운데 혹시 그런 거 주문하는 방법 혹시 있으신가요?
음, 어, 근데 꽃을 선물을 하고 준비를 해서 꽃을 든 남자인가? <laughs> 저, 저, 안 그래서 저희가 딱 준비한 게 있습니다. 저희 그 워커힐 호텔에서 준비하고 오랫동안 고심고뇌해서 런칭한 워커힐 스토어 앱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어, 정말요?
네.
와!
그 제가 듣기에는 동종업계에서 최초로 저희 호텔 자체 앱이 아니라 스토어에서도 하실 수 있는 앱을 저희가 런칭을 하게 됐고, 그 안에 용 셰프님께서 이제 고민하고 하시는, 어, 꽃다발 서비스도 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어,
저희 그 사실 일 층에 어, 위치하고 있는 블루밍 코리아라는 이제 플라워 샵에서 운영하고 있는 거를 직접 대면으로 가지 않으셔도, 어, 앱으로도 편리 편소하게, 어, 주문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아, 진짜 사실 호텔 꽃을 가서 막 보고 해야 되는데 접하기 너무 어렵잖아요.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게 어떠세요, 이번에?
근데 어플로 이렇게 주문할 수 있다는 게 너무 메리트 있는 것 같거든요. 진짜 요번에 와이프 생일 때 한번 선, 선물로 해서 주문하고 싶을 것 같아요. 주문하겠습니다.
인증, 나중에 인증합니다.
인증은 어려울 것 같아요.
<laughs> 네. 어, 그 소식 들으셨어요?
어? 어떤 거요?
아, 저희가 최근에 먹었던, 너무나 맛있게 먹었던 짬뽕 기억하세요?
어, 당연히 기억하죠.
네.
오징어 짬뽕?
맞아요. 오징어 짬뽕.
그거 일월 달까지 프로모션 끝난다고 얘기하신 것 같은데.
그 안 그래도 일월 달까지 저희가 프로모션 하는 줄 알았는데 이번에 스팟으로 저희가 준비했던 그 짬뽕 메뉴가 정식 메뉴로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오, 대박이다. 와.
박수 주세요. 이게 저희가 그 단기성으로 했던 프로모션이 정식 메뉴로 되기까지는 사실 거의 드문 일인데, 그 여러분들이 너무나 많이 찾아주셨고 많은 커-, 좋은 커멘트를 주셔가지고 저희가 정식 메뉴로 이번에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아, 너무 좋은데요? 가지고 사실 이거 너무 짧아서 너무 아쉬웠거든요. 또 먹고 싶었는데 또 다시 먹을 수 있다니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가족분들 모시고 한번 가셔서 한번 커멘트 한번 남겨주세요.
아, 같이 한번 먹으러 가겠습니다.
이것도 인증 갈 거예요.
다 하면 인증샷인가요?
네, 무조건 인증샷 저희는 하는 걸로.
알겠습니다.
네.
용 셰프님 고기 좋아하세요?
아우, 고기 두 말 하면 잔소리죠.
오.
너무 좋아합니다.
그러면은 그 고기를 점심부터 먹을 수 있다 없다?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디?
아는 곳이 있거든요.
어디요?
바로 워커힐 명월관입니다. 이번에 명월관에서 한우 등심 불고기를 프로모션으로 진행하고 있거든요.
오. 그러면은 저도 고기 파에서 이월에, 이월 일일부터 당장 가봐야겠는데요?
어, 가서 드셔보시고 어떤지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한번 보여주셔도 좋을 것 같거든요.
안녕하세요, 지수기 여러분. 저는 로로입니다. 어, 오늘 어, 저는 어디에 왔게요? 바로 명월관에 왔습니다. 어, 저 유월 동안 진행하는 저 점심 프로모션을 제가 직접 맛보러 왔는데요. 이 현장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네, 네, 일단 에피타이저로 어, 일단 옥수수죽이 먼저 나왔고요. 어, 평상시에 사실 죽을 좋아하진 않지만 명월관의 음식들은 사실 되게 정갈하게 맛있어서 죽도 맛있게 먹어볼 예정이고, 반찬들도 되게 다양하게 네 종류 그리고 샐러드까지 주시고 가시네요. 아, 이 소리죠, 이 소리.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고기 팔아가지고 고기만 먹는 거 좋아하는데 버섯들이 되게 많고, 말씀 주신 백능이버섯 맞죠? 이거랑 팽이버섯 해서 기호에 맞게 소스를 찍어 드시면 되고, 보시면은 그냥 일반 불고기랑 진짜 다르죠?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불고기라고 얘기하기보다는 그냥 진짜 구이 같은 느낌인데요. 그냥 확실히 한우라서 씹히는 맛은 설명 안 해도 아시죠? 아, 맛있는 법의 팁을 좀 드리자면은, 이게 아무래도 일반 불고기랑 달리 그 이제 한우 등심이다 보니까 사실 구이 쪽에 더 가까운 것 같아서 이, 어, 불고기랑 달리 살짝만 데쳐서 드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네, 지수기 여러분, 저는 일단 메인 요리를 맛있게 먹었고요. 일단 메인 메뉴에 대해서 총평을 드리자면 어, 일반적인 밖에서 사 먹는 불고기 느낌은 아니고 구이에 좀 가깝다. 그리고 국물이 있는 구이 같아요. 네. 그래서 되게 어, 육류로는 되게 유명한 명월관에서 드실 수 있는 점심 구이 메뉴에 가까운 불고기다. 용 셰프님, 요즘 힘든 거 있으세요?
네. 그렇게 힘든 건 따로 저는 없는 것 같은데요.
저 빵빵이랑 목욕하기 쉽지 않, 쉽지 않지 않으세요?
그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저희 워커힐 호텔에서 준비한 toddler 패키지라는 상품이 있고요. 어, 저희 그 toddler 패키지 상품 안에서 제일 육아하면서 힘든 부분 중에 하나가 사실 목욕시키기잖아요. 그래서 목욕을 되게 행복하고 즐겁게, 어, 하실 수 있도록 준비한 패키지고, 여기에 또 좋은 점은 뭐냐? 힘드시면 많이 드셔야죠. 그래서 가족분 여러분 모두, 어, 드실 수 있게끔, 어, 성인 두 분, 어린이 한 분, 그리고, 어, 유아 삼십육 개월 미만이 있으시면은 조식도 무료이기 때문에 사 인 가족에서 즐길 수 있는, 무료로 조식까지 즐길 수 있는 toddler 패키지를 준비했으니 한번 이용해 보시는 건 어떠세요?
어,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toddler 패키지에 포함되어 있는 것 중에 바로 스카이야드를 횟수 제한 없이 마음껏 이용할 수 있더라고요. 한번 이제 뻥 뚫려 있는 그 공간에서 같이 즐길 수, 아이들도 뛰어놀 수 있고 같이 전망 볼 수 있는 곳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아이들이 진짜 좋아할 만한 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어,
바로 독일 유명한 장난감인데 하페라고.
어, 저거 알아요. 그 저희 항상 같이 하고 있는 하페 브랜드 저 집에도 많은데.
어, 정말요?
네.
하페 목욕놀이 장난감인 세트를 구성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갖고 싶은데요.
그거 같이 목욕놀이 하시, 하시나요?
같이 목욕하자고요?
<laughs> 아니요.
네, 안녕하세요. 상호스테이입니다. 오랜만에 제가 갑자기 이렇게 예, 인터뷰하게 되었는데 바로 이천이십사 년 호텔리어, 베스트 호텔리어 시상이 있었기 때문에 또 유니폼 입고 있는 제가 소개해드리려고 잠깐 왔습니다. 그 이번 영상에는 워커힐 최초라는 수식이 정말 많이 붙는데요. 고객분들의 thanks letter, 그리고 진정성 있는 친절한 서비스, 자체 데이터 평가로 워커힐 베스트 호텔리어 시상을 했습니다. 저희 부서에서도 베스트 호텔리어로 뽑히신 지배인님이 두 분이 계시는데 제가 또 그분들의 후배로서 어, 올해는 한번 저도 베스트 호텔리어로 한번 선정되기를 바라면서 어, 서비스 부분 수상자분들이 어떤 어, 수상을 하셨고 또 어떤 포상을 받았는지 한번 이야기 나눠보았습니다. 함께 보러 가실까요?
세 분 모두 수상을 하신 걸 진심으로 제가 축하드리고요. 한 분씩 뭐 자, 어, 간략하게 뭐 자기 소개 좀 해주시고, 그리고 뭐 오늘 수상 소감 아니시면은 뭐 앞으로의 뭐 어떻게 포부나 이런 거를 좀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더뷔페 조리팀에 근무하고 있는 박상돈입니다. 이제 새로 오픈해서 이제 일 년 정도 됐는데요. 음, 제가 더뷔페 구성원 대표로 상을 받은 것 같습니다. 저뿐 아니라 모든 구성원 자체들이 열심히 하고 친절하고 하는데 제가 좀 그 앞에 있다 보니까 고객 대접점에 있다 보니까 상을 받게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 상을 받아서 좋은 기운을 저희 구성원들과 같이 함께 누리면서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리뉴얼도 했고 좋은 환경에 왔기 때문에 다른 타 호텔 뷔페랑 좀 차별화될 수 있는 서비스랑 음식 퀄리티를 유지할 수 있도록 앞으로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일금융 이선아부지맨입니다. <laughs> 어, 일단 이런 좋은 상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아, 조금 고객님한테 관심 가졌던 거, 고객님을 생각했던 거, 그리고 손님 위주로 진짜 항상 나보다는 손님 위주로, 그리고 내 가족이 이렇게 이런 대접을 받으면 좋지 않을까? 어, 내 가족이 이렇게 하면 되게 감동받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끊임없이 했던 것 같아요. 이번에 제가 한 표 차이로 이 등을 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내년에는 세 표 차이로 일 등을 할 수 있도록 올해 또 내년에 더 열심히 해서 대상 꼭 뺏어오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저는 객실팀 concierge and door 지알오에서 근무하는 한웅이라고 합니다. 들한테 뭔가 좀 귀감이 되고 어쨌든 저 스스로도 뭔가 이런 서비스에 대한 이런 영향력을 어쨌든 많은 고객님들께 좀 보여주는 퍼포먼스를 좀 인정받고 싶었다라는 생각도 좀 있었지만, 나 이런 부분으로는 아무래도 조금 뭐 오래됐다 뭐 이런 평가도 있지만 서비스만큼은 정, 정말 전국에서 탑으로 저도 그렇게 자부심을 갖고 현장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구성원들도 함께 그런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도록.
워커힐
자주 와!
좋아!
얘들아, 엄마 상 받았어!
어, 뭘 찍으시는 거예요, 갑자기?
포레스트 파크 가보신 분 주목해주세요. 이렇게 사진 찍는 거 좋아하세요?
사진 찍는 거 좋아합니다. 저는 안 나오는 걸 좋아하고요.
아이, 그럼 안 되는데. 저희 호텔에서 준비한 포레스트 파크 인증샷 이벤트가 있는데요. 어, 지금부터 이월 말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고, 여기에 좋은 점이 있습니다.
어, 뭔가요?
참여를 하셔서 당첨될 기회가 있는데요. 저희가 총 세 분을 뽑고 있습니다. 일 등을 하시면은 비스타 워커힐 숙박권, 이 등을 하시면 더뷔페 성인 이 인권, 그 다음 마지막 삼 등을 하시면 N사에서 제공하고 있는 만 원 언제든지 편하게 쓰실 수 있는, 어, 금액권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 참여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우와, 완전 입 벌어질 만한 소리, 소식인 것 같은데 그럼 저도 참여해도 되나요?
아니요.
어,
아닙니다. 어, 용셰프님도 참여하시면 되고요. 어, 혹시나 그 이 기간 동안에 숙박을 해서 굳이 참여해야 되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냥 포레스트 파크에서 있었던 추억 아무거나 올려주시면은 저희가 그거에서 선정을 해서 총 세 분에게 당첨자를 뽑을 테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어, 너무
참, 참여하실 거예요?
저 십 년 전에 거기 포레스트 파크에서 네, 한 적이 있는데 그것도 가능한가요?
십 년 전이요? 어, 십 년 전이면 저희가 포레스트 파크가 아니라 캠핑 인 더 시티였는데 그건 한번 네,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저는 그러면 저보다 이제 고- 구독자님들한테도 그런 거, 그런 이제 좋은 상품들 전달됐으면 좋겠거든요. 많은 구독자님들께서 참여하셔서 좋은 결과 얻으셨으면 좋을 것 같, 좋은 것 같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지수기 파노라마는 여기까지고요. 어, 저번에는 제가 이제 피피디님이랑 했었는데 오늘 이제 또 용셰프님이랑 함께 하게 됐는데 오늘 좀 어떠셨어요?
어, 저번에 영상 보다가 제가 출연하니까 이건 정말 너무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게 출연하는 게 진짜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어, 어떤?
이렇게 같이
저는 워낙 말을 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어, 말씀을 너무 잘하셔가지고
근데 어떤 점이 어려우셨어요?
저는 카메라 울렁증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카메라 울렁증 있으면 어떻게 유튜브를 찍어요?
저는 그래서 보통 저 보면 제 거 영상 보면 잘 제가 저는 안 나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제부터 앞으로 용셰프님을 고정으로 지수기 파노라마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 됩니다. 저희
마지막으로 저희 새해 인사 한번 올리고, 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마지막 한번 외쳐야죠.
네, 성수기.
지금은 성수기. <laughs>